네, 안녕하세요. 생기부 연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기부가 크게 1학년과 그 다음에 2, 3학년으로 좀 나뉘는 부분이 있는데, 먼저 전체적으로 해당이 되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1학년 자유학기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같은 경우는 1월 12일이 학년이 종료되기 때문에 그 전에 모든 작업이 진행이 되어야 해서 상당히 좀 촉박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교차 점검하는 일자 말씀드렸는데, 선생님들, 그 교과 선생님들께서 입력을 마감해 주셔야 되는 날짜가 3학년은 12월 27일, 1, 2학년은 1월 3일이 되겠습니다. 이 날의 날짜가 입력이 되어야지 담임 선생님들이 이제 출력하셔서 점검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쁘시겠지만 이 날짜를 꼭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각 부분별로 어떤 부분을 누가 입력하시는지 정리를 해놨고요. 뒷장 넘어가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급적 외국어를 쓰지 않도록, 그래서 소프트웨어도 소프트웨어, 에세이도 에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예외로 일반화된 명사, 지난번에 SNS를 써도 되냐 이런 거를 물어본 사례가 있어서 답을 드렸는데 그런 것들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해서 안 되는 것들은 기관명, 상호명 이런 것들, 학생의 어떤 개인적인 정보, 또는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이 반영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절대로 입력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말을 돌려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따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구, 단체, 조직도 교육부 소속 6개 기관, 또 시도교육청 및 직속기관, 교육청 및 소속기관을 제외한 나머지는 일절 입력할 수가 없습니다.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장소 또는 주관 기관명의 기재는 가능합니다. 상호명 안 되는데요. 저희 학교에서 구글 클래스룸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선생님들께서 여러 가지 에듀테크 사이트를 사용하고 계신데, 패들렛이라던가 그 다음에 또 잼보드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다 말을 바꿔서 사용을 하셔야지 나중에 점검할 때 또 변경해서 번거로운 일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구글 클래스룸은 학습 관리 시스템이라고 말을 만들어서 썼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애매하게 말을 돌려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대회 같은 경우는 수상 경력에만 입력하고, 어떤 경우에도 생활기록부에 수상 경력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대회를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단톡방에 그런 얘기가 올라왔는데, 초등학교 때 썼던 그 댄스 대회에 대한 수필을 적는 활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선생님이 교과 세부 능력에 초등학교에서 했던 댄스 대회를 이제 대회라고 적었는데 이걸 써도 되냐 말아야 되는 얘기가 있었는데 안 된다고 결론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회는 수상 경력을 제외한 나머지는 절대 쓰지 않는다.
그리고 인명 같은 경우도 해당 인물에 대한 평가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인명을 적지 말고 그 인명이 가지고 있는 그 직업군 이런 것도 대체해서 대체하는 것을 권장하도록 합니다. 인물에 대한 평가가 바뀌어도 생기부가 정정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서술형 항목에 기재되는 내용을 학생들에게 셀프 기재하게 하도록 하는 것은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똑같이 나와 있는데 사교육 넣어서는 안 되는 내용이 사교육 유발 요인이 큰 것들, 뭐 공인어학 시험, 그 다음에 대회 참여 사실, 수상 실적, 그 다음에 인증 시험, 그 다음에 장학금, 특정 학교에 가서 뭐 활동한 것들 다 안 된다고 아까 말씀드린 것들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항목별로 좀 볼 텐데요. 인적사항에 아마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개명하는 아이들이 혹시 있을 수 있는데, 요때는 이제 그 정정대장을 사용해서 개명 그 이름을 바꾸지만 그 외 나머지는 그대로 그냥 여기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뒤쪽을 보시면 여기 공통학적사항에 학생들이 언제 우리 학교에 입학했는지 이러한 정보가 있습니다. 요거 입력하실 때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특기사항에 또 이렇게 아동학대, 가정폭력 피해 등 이런 것들에 대한 비밀 보장되어 있다. 그리고 학교폭력 가해 조치 8호에 대한 내용, 교육청 내부 결정 즉시 입력하도록 되어 있다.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출결인데요. 출결이 상당히 올해 많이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한 반을 좀 미리 봤는데 논문 보는 줄 알았어요. 너무 두꺼워가지고. 근데 그것도 아니고 두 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굉장히 애 많이 쓰셨는데 출결 보시면 우리 학교 규정상 결석을 시작한 날부터 5일 이내 증빙서류가 제출하도록 되어 있고, 출석 일수가 190일입니다. 1월 10일 기준으로요. 그리고 같은 날에 지각조퇴 결과가 발생한 경우에 발생 사유별로 더 수업 결손이 많은 사유로 처리해서 뭐 조퇴를 3시간 하고 지각을 2시간 했으면 조퇴를 체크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알아두시고, 반드시 입력하는 경우 장기 결석, 기타 결석은 하루만이라도 반드시 입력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거 안 돼서 정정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근은 개근일 때만 입력을 하고요. 정근은 입력하지 않습니다. 우리 학교는 현재 장기 결석 10일 때 10일 중 질병 결석인 경우에도 사유를 입력하도록 심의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 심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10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많이들 이제 처리하셨을 텐데, 출결은 접종일, 접종 후 1일, 접종 후 2일까지는 출석 인정이 되지만 그 이후는 질병으로 출결 처리한다는 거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상 경력 같은 경우는 제가 확인한 바로는 딱히 우리 학교는 수상 경력에 대한 내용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그래도 여기 보시면 연간 시상 계획과 대회 운영 계획, 대회 운영 결과, 상장명이 모두 일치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수상 경력은 3학년들 내용이겠지만 상급 학교 진학 시 학기별로 한 개씩만 제공하도록 되어 있어서 여러 개의 상을 받은 학생들은 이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인데요. 이 부분이 그 이수 시간 오류가 굉장히 잦아서 나중에 많이 변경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창의적 체험 활동 입력하시기 전에 출결을 가급적 작업을 많이 해 놓으신 다음에 이거를 작업을 하시면 그 결석하거나 조퇴한 아이들은 자동적으로 이수 시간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나중에 그 이수 시간과 그 요 확인하는데 좀 편리하게 누가 기록과 이수 시간을 조금 편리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게 안 돼 있으면 나중에 다 해놓고 다시 고쳐야 되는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출석을 잘 먼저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여기는 읽어보시면 되는데 특기사항에 이수 시간이 0시간이라도 꼭 입력을, 특기사항을 꼭 입력을 하라고 돼 있습니다. 빠뜨리고 안 한 입력 누락과 구분하기 위해서 뭐 장기 결석생인 경우 장기 결석으로 활동 내역이 없다. 위탁학생인 경우 위탁학생으로 활동 내용이 없다. 이렇게 꼭 적어주시고요. 교내대회 참가 사실은 안 됩니다. 그 대회에 관련 내용은 모두 다 수상 내역에만 들어가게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대학 이런 것들은 다 말을 돌려서 이렇게 포털 사이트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기록까지 이수 시간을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게 그 제가 보니까 검증할 때 안 잡힌대요. 그래서 선생님들 나중에 생기부 마감하시기 전에 검증할 때 안 잡히니까 괜찮은 줄 아는데 나중에 그 비교했을 때 빠져서 정정 대상을 작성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반드시 그 출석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입력을 하시면 이 부분에서 놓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밑에 보시면 학급 임원 그 활동한 기간들 적어놨고, 3학년은 3월 1일부터 졸업일까지라는 거, 1학년, 2학년은 1학년은 입학일부터 학년 말, 그 다음에 2학년은 3월 1일부터 학년 말, 조금씩 달라요, 학년별로. 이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여기 동아리 부분은 보시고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율 동아리 같은 경우는 학년당 하나씩만 입력한다. 그리고 뒷장에 나와 있는데 자율 동아리 기록 인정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학생들은 미기재한다 라고 되어 있고, 자율 동아리가 지금 동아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입력할 수 있는 글자가 500자 뿐이라서 글자 수를 확인하고 입력을 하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정규 교육과정 내 동아리, 또 자율 동아리, 또 뭐 정규 교육과정 내 스포츠 클럽 활동 이외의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에 대한 그 입력 방법이 있습니다. 네, 보시고 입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봉사활동.
봉사활동은 확인 꼭 반드시 하셔서 누락되지 않도록 하시고, 봉사활동 시간 기준 인정은 1일 8시간입니다. 그러니까 6교시인 경우에는 2시간을 할 수 있고 7교시인 경우는 1시간을 할 수 있고, 네, 휴업일 경우 8시간을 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눔 포털을 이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봉사활동 계획서를 제출한 경우에 한해서만 입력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영리기관 같은 경우 걸러서 반영을 해야 한다고 하고요. 그 1365 같은 데서 자료가 넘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다 바로 그대로 쓰지 마시고 삭제할 내용이나 수정할 내용들이 있는지 봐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좀 확대해 드릴게요. 여기 뭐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 여름방학 V투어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들에서 이런 내용들은 지우고 그냥 청소년 자원봉사 프로그램 유공자 명패 달아드리기 위해서 필요한 내용만 입력하도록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이들 중에 그 우리가 1월 12일 날 그 학년이 종료되는데 그 내년인 3월 1일 전에 또 봉사활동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마감하기 전에는 이제 입력이 가능한데 그렇지 않은 마감한 후에 그 실적을 전송할 경우에는 학교생활부에 반영이 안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확인서를 증빙자료로 하여 학교생활기록부 정동제장을 통해서 입력을 해야 되니까 학생들에게 가급적 1월 10일 이전에 모든 봉사활동을 마무리하도록 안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진로에 대한 내용. 진로도 선생님께서 상담하신 내용을 적으시는데 그 아이들에게 진로 특성 드러나는 내용을 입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부 능력 및 그 특기사항에 나와 있는데요. 뭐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수업 참여에 대한 태도와 노력, 변화와 성장, 그리고 요 내용들 일부 문구만 빼고 유용화시켜서 복사 붙여넣기 안 된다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세특을 같은 내용으로 중복하지 마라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시면 개인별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이랑 개인별 특기사항이 합쳐져서 통합 500자로 줄여져 있고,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일단 말씀드리겠지만 1학년 자유학기제는 모든 학생들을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 2, 3학년은 우리 학교 규정에 따라서 그 학급별 인원 중에 20% 이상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독서활동 상황도 지금 이제 많이 바뀐 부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원서와 한국어 번역본을 모두 읽은 경우에는 중복하여 읽지 않고, 아이들 중에 선생님들 돌아다니면서 똑같은 책을 다 입력해달라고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전학년에 읽은 책이 또 있는지 이 부분도 선생님들께서 이전 독서 활동을 활동상을 조회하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입력하시기 전에 확인을 해보시면 어떨까 안내를 드립니다. 자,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나오는데 사실 우리가 있는 그대로 적어주고 싶은 애들이 참 많죠. 예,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이들은 발전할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단점을 입력하는 경우에는 긍정적 변화 가능성을 함께 기재해야 된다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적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예, 긍정적 변화 가능성도 같이 기재해 주시면, 예, 아이들 인생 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생활기록부 이제 전해는 이제 원칙적으로 정정이 안 되고 불가피한 경우에는 정정대장을 이제 작성을 하는데, 요 자료는 이제 당해는 학급 담임교사가 하고 졸업생 같은 경우는 업무 담당자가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나이스 오늘 연수하면서 프로그램 하나를 조금 보내드렸는데 그 프로그램이 보니까 좀 괜찮아요. 그래서 제가 잠깐 조금 보여드릴 텐데, 학교생활기록부 자가점검 지원 프로그램인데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고 교육청에서 막 같이 써면 괜찮다고 해서 준 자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파일을 설치를 하시면 130메가짜리 설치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교세특이라고 나와 있는데 다 점검 가능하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뭐 특정 회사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잡아내나 한번 보고 싶어서 했는데 잡아냅니다. 그래서 여기 저 교과 세특으로 하고 제가 지금 한 반치를 좀 해놓은 게 있어서 여기 파일에다가 아, 이거 아니네요. 이 파일에다가 그 선생님이 작성하신 거를 옮겨 적으셔야 돼요. 이 파일로. 요게 양식이니까 요거를 옮겨 적으시면, 잠시만요. 입력을 했다고 치고, 예, 여기 넣어서 여기 뜨죠. 제가 이렇게 이제 입력을 했거든요. 여기에 한 애한테 일부러 의도적으로 넣으면 안 되는 단어를 제가 넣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넣은 다음에 점검 시작을 누르면 시간이 조금 지나면 여기 이제 쭉 얘가 돌리면서 들어가면 안 되는 단어들, 뭐 상호라던가 회사 이름 같은 것들이 들어있는지를 찾아줍니다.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맞춤법 검사하는 거 플러스 또 우리 넣으면 안 되는 그런 단어들이 잘 걸려서 나오니까 한 번 정도 활용하시면 선생님들 업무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곧 나올 텐데 나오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기다리지 않고 그 1학년 자유학년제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죠, 여기? 여기 보시면 제가 구글 넣었거든요. 그래서 구글을 잡아내는지 안 잡아내는지 찾아보려고 했는데, 예, 구글을 여기 잡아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한번 나중에 입력하시고 최종적으로 넣으시기 전에 돌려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1학년 자유학년제는 거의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랑 거의 비슷하니까 빨리 빨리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 세부 능력 당연히 아시겠지만 교과 담당 교사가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입력을 하게 돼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위탁 학생이나 장기격성 학생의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빈칸을 주지 않는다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자, 또 그 큰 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기본적으로 생기부 안내랑 똑같습니다. 뭐 개인의 사회 경제적인 것들이 반영되거나 개인이 했던 모든 활동들, 학교에서 하는 거 말고 나머지 것들, 그런 것들 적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외도 마찬가지로 적지 않는다. 아까 말씀드린 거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진로 상황, 진로 탐색, 주제 선택 이렇게 되어 있는데 또 나오지만 영시간에 대해서 특기 상황인 겁니다. 계속 나와요. 이 내용이 조금 빠뜨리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지. 그 다음에 또 여기도 구체적인 기관명 이런 거 적지 않는다. 봉사활동만 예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쭉 나가면 이제 이거는 담임 선생님들에 대한 내용, 그리고 또 요 입력하실 것들, 주제 선택 선생님들, 그 다음에 또 여기 예술체육 선생님들, 또 자유학기 동아리 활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디 가서 뭘 입력해야 되는지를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수 시간 미리 출석을 정리를 하신 다음에 등록을 해야 해당한 날짜에 결석한 학생들이 자동으로 빠져나가서 나중에 이수 시간과 누가 기록이 틀리지 않는다라는 거 동일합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쭉쭉 가면 뭐 어디 가서 뭐 입력하라 이 정도의 내용이라 특별한 거는 보시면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선생님들 여기 주제 선택, 이수 시간, 또 자유학기 뭐 글자 많이 넘어가지 않도록 여기 언제 뭐가 들어간다 이런 게 되어 있으니까요. 보시고 작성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마도 그 우리가 학년 그 종료되기 전에 이수 시간 한 번 더 반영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하셔도 나중에 또 애들이 또 그 사이에 또 결석하는 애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출석을 반영하고 그다음에 입력을 한 다음에 학기 말에 학년 생활기록부 마감하기 전에 한 번 더 이수 시간 기준을 학기 종료일로 선택해서 그때까지 반영된 추가로 반영된 그 출석을 입력을 하시면 조금 더 업무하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누가 기록과 이수 시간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을 하셔서 이게 별거 아닌데 정정대장을 또 쓰고 또 선생님들 다 마감한 거 다 풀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선생님들 나중에 좀 번거로울 수 있는 주요 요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석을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이수 시간 입력하시는 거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학년에서 정한 내용 올려드립니다. 네, 혹시 생활기록부 작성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와 같이 상의하셔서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2학년 2학기 기말고사 대비.